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 본문과 설교. 행 7장 51에서 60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설교 제목 복음을 선포하다가 돌에 맞아 죽임당한 스데반. 1. 영혼 구원의 확실성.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의 마음에는 궁극적인 공포가 있고 그 공포는 죽음에 대한 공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 1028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담대한 복음 선포와 그것으로 인한 순교는 하나님께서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확신한 데서 가능한 것입니다. 2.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실제성. 스데반 주위에 있던 사람들 중에 누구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가 죽으면서 남긴 말과 죽음으로써 거둔 승리, 그리고 하늘의 장엄한 광경으로부터 그의 얼굴에는 광채가 비쳤습니다. 스데반의 얼굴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실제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빛이 되었습니다. 3. 하나님의 은혜의 승리. 스데반의 숨이 지기 직전의 마지막 기도는 십자가상에서의 그리스도의 마지막 기도와 흡사합니다. 스데반은 자신을 죽이는 바로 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죽었습니다. 그 현장에 청년 사울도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 스데반의 신앙은 승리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스데반의 신앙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스데반은 죽었지만 진리는 살아서 언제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